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변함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우리 다시 한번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팔십 세의 스위스의 한 노인의 인생을 이렇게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어, 그분은 일생을 잠을 자는데 스물여섯 시간을 사용했고 직장에서 일을 하는 시간이 이십일 년이나 걸렸으며 화를 내는데 육 년, 식사 시간으로 육 년, 사람을 기다리는데 오 년, 이발하고 수염을 깎는데 이십팔 일, 아이들한테 욕하는 시간으로 이십육 일, 넥타이를 매는데 십팔 일. 그러나 행복했던 시간은 단 사십육 일밖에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팔십 인생 중에 행복했던 것이 채 두 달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즘 졸업과 입학을 하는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졸업을 준비했던 대학생들이 취업이 바로 되면 행복할 것이지만, 또 입학을 했지만 여전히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지에 대한 답을 가지지 못한 대학생들은 자신의 전공에 대한 만족도가 없으면 또 불행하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연세가 지긋하게 한 회사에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회사에서 인원 감축이 되어 폐건전지처럼 퇴직을 선고받을 때에 참 아쉬움도 들고 감사한 마음도 들고 또 때로는 불행하다라는 생각을 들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주부들도 의외로 우울증에 걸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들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쳤는데 자신의 인생은 어디 있느냐라는 그런 답을 찾지 못할 때 스스로 불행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만족스러운 이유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저는 우리 용현동교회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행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딸이 어느 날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버지, 아버지는 고등학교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냐고. 제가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불행했다면 다시 옛날 과거로 돌아가면 좋겠지만은, 물론 모든 것이 다 행복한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순간순간마다 경험했던 은혜들이 있기에 저는 행복한 지금까지의 시간들이 있어서 다시 고등학교 시절의 행복부터 시작하고 싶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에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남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평가에 행복하다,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자기 스스로에 대한 만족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불행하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행복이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기 위한 목표가 무엇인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뉴스를 봐도요, 저는 뉴스가 행복한 뉴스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누가 도와줘서 그 사람이 위기를 잘 극복했다. 뭐 그런 여러분들 그런 기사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안 좋은 사건 사고들이 더 많습니까? 맨날 사건 사고만 거의 듣게 됩니다. 동해 울진 강릉의 화재 사고도 누가 억하심정이 불을 질러서 그것이 뭐 엄청난 지금 사건을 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사건, 뭐 러시아로 인한 지금 원자재 상승의 고유가, 어 여러 가지 경제적 문제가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행복한 이유들은 사실 뉴스를 통해서 잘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나도 행복해지겠지, 뭔가 상황이 바뀌면 좋은 일이 오겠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를 마치면 행복할 거라고 우리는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대통령을 뽑아놓고 행복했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어떤 지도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행복할 거라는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모든 이들이 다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삶의 현재의 내 모습은 과거 내가 했던 행동에 대한 결과입니다. 지금 내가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느냐는 오롯이 나에게 그 모든 책임이 있습니다. 어떤 환경이 바뀌어서 내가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전쟁을 아직 하기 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 가보지도 않은 땅, 아직 자신들에게 주어지지도 않은 땅을 놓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들이어야 된다. 행복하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행복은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든 가지고 있지 않든 소유의 개념이 아닙니다. 주변 국가의 이스라엘과의 관계 때문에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느냐가 아니라는 겁니다. 외부적인 환경이 아니라는 거죠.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마음을 좀 공감하실 겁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뭐 회사의 어떤 직책에 따라서 자신이 회사에 대한 어떤 불편한 생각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놈의 회사 때려치워야지 말을 하면서 또 회식 자리에서 친한 동료들에게 허심탄회하게 자기의 속마음도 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막상 회사에서 떠나라는 통보를 받게 되면 서러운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 내가 회사에서 밀려나야 하지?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고민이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기준을 어떤 목표로 두느냐? 먹고 사는 문제에 목표를 둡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시대에 돈이 행복의 수단이기에 분명 행복의 요소는 맞습니다. 그러나 돈이 많다고 해서 소유가 전부라고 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여러분들 느끼십니까? 돈이 많아도 가정이 깨어지고, 돈이 많아도 건강 때문에 불행하고, 돈이 많아도 돈 때문에 더 싸우는 그런 경우들도 봅니다. 우리 인생의 망망대해에서 모래사막과 같은 인생 걸음 속에서 여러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야 되는 우리의 인생 걸음에 우리의 최종 목표 지점이 어디인지 아는 사람과 우리의 최종 목표가 어디인지 향방을 모르는 사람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인생의 최고 전략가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면 행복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며 네, 보호자입니다. 네. 그러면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왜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며 보호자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 구원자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우리의 과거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원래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인데, 로마서에도 보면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는 구원하셨지만 하나님 어떤 사람들은요, 구원의 은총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감동을 알지 못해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자신의 정욕대로 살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허탄한 생각에 빠지게 하고 그들은 탐욕을 부리고 그들은 수군대며 살인과 분쟁으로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허무하게 살아가게끔 하나님이 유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기쁨을 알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은총을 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행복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상의할 수 있는 구원자가 있고 보호자가 있는 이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단순히 지옥에 가지 않으려고 예수님 믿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만 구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녹과 같이 주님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도우시는 이십니다. 구원을 너같이 얻은 이가 누가 있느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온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여러분 개인의 역사를 주관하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지휘법에 맞추어 그 창조 질서에 맞추어 아름다운 하모니를 내는 연주자가 되면 우린 제일 행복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주하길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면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는 자로서 행복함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면 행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시는 분이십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슬이란 것은 언제 내립니까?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메마른 대지에 이슬이 내려 그 이스라엘의 광야에 하나님께서 푸른 풀들이 자라게끔 하시는 겁니다. 이슬과 같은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같이 하나님은 샘의 복을 주시고 곡식의 복을 주시고 새 포도주의 복을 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직장생활 하다 보면 회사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죠. 그럼 제가 이랜드라는 회사의 한 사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에 많은 회사들이 경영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랜드도 당시에 굉장한 결정적 회사가 도산할 만큼의 위기에 있었습니다. 은행에서 방성기, 박성수 회장님에게 구십팔 년도 칠월 달 어느 날 은행에서 박성수 회장에게 피신을 가라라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역들이, 임원들이 믿음을 가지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렸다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여러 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을 행하셨는데 그때까지 자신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워버그 핑쿠스라는 미국의 회사에서 이랜드의 그룹에 사천만 불의 외자를, 달러를 공급해 주겠다라고, 빌려주겠다라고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회사였답니다. 근데 그들이 도움을 주겠다는 금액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정확하게 바로 그 금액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는다라고 여러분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는 것, 그것은요, 내 머리로 충분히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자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여러분이 하지 못할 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승리를 주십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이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의 칼, 승리의 칼, 전쟁에서 이긴다는 거죠. 승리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높은 것, 성문의 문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가 뛰어넘어야 될 적군의 성벽을 뛰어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마귀가 설쳐도요, 하나님 우리의 영광의 칼이 되시고 하나님 영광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어떠한 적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행복한 삶의 로드맵을 그릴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합니다. 구원을 받았기에 행복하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방패가 되시고 칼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이 거룩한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화면에 기도 제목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도 제목 보시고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믿음으로 구원의 은총을 아는 행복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알게 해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이시며 나를 돕는 이시며 이김을 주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이슬과 같은 은혜를 통해 행복한 인생의 로드맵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잠시 우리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 찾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각자의 형편과 처지 가운데에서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주님, 하나님이 내 인생의 행복자라는 것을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어떤 소유 때문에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외부 환경이 바뀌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막연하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에 계셔야, 하나님이 내 삶을 개입하셔야 내가 행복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을 벌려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을 통하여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 나의 영광의 칼이 되어 주셔서 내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구원과 보호자가 되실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이슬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삶에 핍절한 것 주님이 하시오니 주여, 소유 때문에 눈물 흘리지 않도록 주여 구원의 은총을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 주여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미크론으로 고통받는 자 주여 안수하여 주셔서 병마에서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약한 자들을 주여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이 우울한 자들을 안수하여 주시고 삶의 용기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 지금 좌절하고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문제를 오늘 이 밤에 맡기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각 가정마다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구원의 은총을 알게 하시며 사랑하는 성도들의 인생의 로드맵을 행복하게 그려 나갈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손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